썰그.
안녕하세요, 썰돌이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십억 기부 소식 잘 들었습니다. 이슈 되는 거 부담스러워서 비밀로 해달라 그런 건데 하필 그게 다 퍼져버려가지고요. 에이, 전 십억 기부하면 동네방네 다 소문날 건데요.
아, 늦어서 미안해요.
어, 교육감님 오셨네요.
아이고, 우리 십억의 사나이! 이따가 사인이나 해줘요. 우리 손자가 짱팬이야, 짱팬.
영광입니다. 찍겠습니다.
손가락 하트 한번 하지.
네. 나는 이백만 인기 유튜버 썰돌이다. 나의 컨텐츠는 게임, 토크, 일상 브이로그, 먹방 이것저것 전부 다 하는 나 자체가 컨텐츠이다. 아, 그리고 생방이 메인이니 스트리머이기도 하다. 얘들아, 나 이번에 교육청 홍보대사 된 거 알지? 그것 때문에 내일 초등학교 일 일 수업 나가거든. 오늘은 컨디션을 위해 일찍 방종하도록 할게.
빨리 방종이라니 초심이는 법 미쳤다.
아이, 무슨 나락이야. 얘들아, 물타기 그만. 그럼 내일 두 시간 더 하는 걸로 합의 보자. 그럼 우리 잼돌이들 안녕! 아, 잼민이들 말 더럽게 처안 듣네. 아, 왜 하필 잼민 유튜버 해가지고 씨. 야, 그 저번에 홍삼 말한 거 뭐야?
아, 그거 광고 엮어주냐고 너가 먼저 한번 물어봤었잖아. 근데 이거 뒷광고인 거 알지?
아, 알지. 근데 어차피 요새 뒷광고 다 다시 하더구만. 넌 뒷광고 사태 때 걸리지도 않았지?
응, 그거 어차피 특정 분야 유튜버들만 걸리고 다른 분야들은 다 안 걸렸잖아.
그중 하나가 나고. 야, 연결시켜주고 연락 좀 줘라. 나 편집자랑 전화하게.
아,
야, 월요일날 업로드할 거 왜 안 보내? 한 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개답답하네 진짜. 야, 너 나랑 하는 일이 우스워? 아니요 사장님, 원래 수요일까지 주시기로 했는데 목요일날 주셔가지고 스케줄이 좀 꼬여서요. 야, 그래서 내 잘못이야? 이 자식이 이젠 죄송하다고 안 하고 사장 탓을 하네? 너 마감 시간까지 못 보냈으니까 월급에서 십만 원 깐다. 알겠습니다.
오늘 사교시는 특별한 수업 시간인 거 알지?
와, 썰돌이 못 참지.
맞아, 유튜버 썰돌이님이 사교시 수업하지? 썰돌이님 들어와 주세요.
반가워 얘들아.
썰돌이 실물이 더 별로다.
아, 이딴 애들이 내 구독자라는 거잖아. 인터넷에서도 극혐인데 현실에서 모아놓고 쳐보니까 왜 이렇게 극혐이냐? 아, 여고를 갔어야 했는데 무슨 씨. 그래도 뭐 선생 하나는 예쁘네. 몇 살이나 하려나 내 또래 같은데.
유튜버님, 수업 진행해 주시겠어요?
네? 아, 네네. 얘들아 안녕. 나는 유튜브 썰돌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썰돌이야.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 대단하시던데요?
아, 아닙니다. 애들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정말 재밌게 수업했던 것 같아요.
썰돌이님이 수업하셔서 그런지 말을 엄청 잘 듣더라고요.
제가 수업은 처음이라 엄청 떨었는데 선생님께서 옆에서 도와주셔서 잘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제가 감사해서 오늘 저녁 식사하고 싶은데 시간 되시나요?
어, 식사요?
아, 혹시 업무가 아직 남아 있으실까요?
아, 아니요. 그럼 같이 식사하러 가시죠.
네. 근데 뭐 이렇게 쉽냐? 술 오지게 먹여야겠다.
여기가 저희 집 주변에서 가장 맛있는 삼겹살집이거든요.
그래요?
근데 참 삼겹살에는 소주인데.
술 엄청 좋아하시죠?
어, 네, 좋아합니다.
방송에서 엄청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사실 저도 구독자거든요.
아, 그러실까요? 어쩐지 개쉽더라. 술 갱맥이겠네. 그럼 딱 한 잔만 해도 될까요?
내일 주말이니까 딱 한 잔만 할까요?
아, 뭐 여자가 술이 저리 세. 저게 취한 거야, 안 취한 거야?
민서가 왜 이렇게 멀뚱히 쳐다봐? 취했어?
어? 아, 아니. 근데 썰구시로 이사와서 동네 친구 없었는데 동네 친구 생기니까 좋다. 아, 야, 너 차 좋아한다 했지?
어? 왜?
우리 집 걸어서 오 분 거리니까 차 구경할래?
너 차 테슬라지? 괜찮아. 우리 아빠도 그 차여서 많이 봤어.
야, 그건 방송용 차고 우리 집 쪽 가자.
우와, 람보르기니네?
야, 개쩔지? 이거 얼만지 알아?
이거 사오억 아니야?
차 좋아한다더니 잘하네. 야, 너 이거 타볼래?
어? 너 술 마셨잖아. 안 돼, 안 돼.
아니 멍청아, 운전 안 할 거니까 타기만 해보라고. 이게 몇 억짜린데. 타봐. 너 같은 개그지 공무원들은 이런 거 평생 못 타보잖아.
어? 너 취한 것 같다. 이제 나 가볼게.
아, 장난친 거야. 뭘 취해. 나 일도 안 취했어. 친구 사이면 이 정도 장난도 칠 수 있지. 우리가 남이가.
아, 그래. 알았어. 우와, 나 람보르기니 처음 타봐.
당연히 그러겠지. 이 차 하나가 네 수십 년치 연봉이야. 알지?
아, 너 좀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이제 집 가자.
야, 너 이거 타고 싶지? 어차피 내일 주말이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만 갔다가 술 깨고 내일 내가 드라이브 시켜줄게.
어? 아, 아니야. 좀 그래. 나 가볼게 이제.
아, 우리 집 손님방 있어. 거기서 자.
싫어. 나 이제 나가볼게.
야, 어딜 가? 에이, 됐어. 차라리 내가 태워다 줄게.
야, 너 미쳤어? 너 술 마셨잖아. 하지 마.
어, 막 손을 막 잡네. 술 취하니까 막 나 만지고 싶고 그런 거야?
싫다고 왜 이래? 너 손 지켜라. 나 가볼게.
출발!
야, 출발하면 어떡해?
월 이백 층이 어디 월 이억한테 소리치세요?
저기요, 썰돌이님. 취하신 건 아는데 돈으로 사람 그만 무시하시죠.
<laughs> 뭘 무시야. 그리고 나라에다 십억 기부했으면 나라의 노예 공무원인 너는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왜 땡땡거려. 근데 십억은 사실 내가 고작 세 달이면 버는 돈이거든. 근데 천산에 국회의원을 해야 한다면서 언론에서 오지게 띄워주더라. 이게 인플루언서의 전략적 기부인 거야. 와씨, 큰일 날 뻔했네. 눈 똑바로 뜨고 운전 안 해!
안 멈춰? 음주운전 신고하기 전에 멈춰라!
해봐. 어차피 유튜버들은 나라 까도 평생 쓸 돈 모아놨어요. 내 월급이 네 십 년치 연봉이잖아. 그리고 음주운전 컨텐츠를 해도 나 빨아줄 잼민이들은 나 빨아줘. 그런 김에 오늘 음주운전 컨텐츠 들어가자!
당신 지금 안 내려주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 나 술 마신 거 알고 옆에 탄 거면 그것도 불법이야. 너 공무원이라 불법 저지르면 되게 난처해지지.
제가 운전하지 말라 했는데 썰돌이님이 운전하신 거잖아요.
너가 드라이브하고 싶다 했잖아.
네? 제가 언제요?
했는데? 안 했다는 증거 있어?
증거 있는데요?
뭐?
증거 있다고요! 어? 앞에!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교통사고 났었지. 딱 일어나셨네? 뭐야, 왜 의사가 아니고 경찰이 나와. 간호사분, 김민석 씨 일어나셨어요.
환자분 정신이 좀 드세요? 이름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김민석이요.
의사 선생님 모시고 올게요.
경찰분은 왜 오셨습니까? 조사할 게 있어서요. 음주운전으로 역주행한 다음에 사고 내셨잖아요. 네? 음주운전이라뇨? 뭔 소리예요? 경찰관님 말을 무슨... 어, 지금 일어나셔서 상황 파악이 안 되시나 본데 같이 타신 양지혜 씨가 증거자료 유튜브에 다 올렸어요. 네? 그게 뭔 소리예요? 뭘 올려요? 내 댓글창 왜 이래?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그 선생님이 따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셨더라고요. 아이들 교육용 채널로 수익 창출은 안 한 것 같던데 라이브 방송을 켰어서 선생님께서 음주운전하며 막말했던 게 실시간으로 싹 다 중계가 됐습니다. 안 돼! 안 돼! 제가 술에 취해서 너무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방송 보세요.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그 사람 죽었습니까? 양지혜 씨요? 아니면 사고난 상대 차주요? 둘 다 크게 다치긴 했는데 죽지는 않았습니다. 퇴원하시면 조사받으러 오세요. 조사받으러 가기 힘드실 거예요. 김민석 씨, 담당이입니다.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어, 네. 지금 다리에 감각이 없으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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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왜 이래요? 그게 교통사고로 신경이 크게 다치셔서요. 앞으로 하반신은 쓰지 못하실 겁니다. 저희 병원에서 휠체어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 김민석 씨!